아니 근데 이게 저도 그 참
야, 진짜 심각하다. 심각해.
이 페이스북도 오늘 올린 거 보고 적어도 이제 양심이라는 걸 이제 기대하기 어렵잖아요.
네. 그러니까 사람에게 기대할 양심은 없는 거지, 이제 이쯤 되면은. 야, 이거는 정말 인간으로서 할 수 있는 일을 넘어서는구만.
저는 사과를 맨 처음에 사과라는 기사가 떴길래 사실 그거 보고 코웃음 쳤어요.
예. <clears throat> 예. 예.
사과할 리가 없다.
예. 예.
그럴 리가 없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예. 예.
근데 역시나 아니나 다를까 사과 개사과 시즌 2였어요.
예.
그러니까 이게 참 윤석열과 유사한 부분이 많은 것 같아요.
비슷해, 준석열.
예.
그러니까 이제 준석이 너는 사과도 하지 마. 사과는 사람이 하는 거야. 넌 사과도 하지 마.
그러니까 권영국 후보의 명언이었어요.
사과를 할 자격도 없어. 하지 마.
40대 윤석열 같다라는 게 딱 들어맞는 게 이게 자신이 지지하는 후보가 이 정도의 수준이라는 거를 인식을 못한다면 잘 생각해봐야 되는 게요.
딱 들어봤네. <clears throat> 예. 네.
지금까지도 이준석 후보를 지지하고 응원하는 사람들은 그 발언에 동의하는 겁니다. 동조하는 거예요. 그 상황에 아무 문제의식이 없는 거예요.
아니, 동조죠, 동조. 예. 예.
그러니까 저는 적어도 그 뉴데일리인지 더팩트인지 어디 박성민 평론가가 평가를 벌써 하셨던데 그 박성민이요.
박성민이요? 그 박성민이에요?
그 박성민인 것 같아요.
아, 그 당에서 뭐 용역받았다는 그 박성민?
그 박성민이 실제 모 언론과 인터뷰를 한 거 보면 이준석의 3차 TV 토론을 잘했다고 평가를 하는 것 같더라고요.
아. 예. 아니 뭐 박성민 입장에서는 뭐 답정너 잘한 거겠지 뭐.
그러니까 저는 이제 그거에 대해서는 평가를 여러분들이 확실히 해주셔야 됩니다.
예. 예.
그래서 나는 이게 이제 분기점이라고 보는 거예요. 어떤 분기점이냐면은 우리가 내란을 진압하고 내란을 종식시킨다고 했잖아요.
예.
아까 신인규 변호사가 얘기했던 반정치의 종식.
이거 반정치의 끝판왕입니다, 진짜로.
이거는 반드시 종식을 시켜야 됩니다.
<clears throat> 너무 심각해. 너무 심각해.
왜냐하면 이게 한 번 만약에 먹혔다고 생각하잖아요. 또 합니다.
예. 더하죠. 여기서 안 바로 잡으면 더하죠.
계엄이 성공 못했는데 두 번, 세 번 시도하면 된다라고 윤석열이 그랬잖아요.
끌어내. 총으로 쏴.
근데 이게 어떤 형태로든 묻혀버리잖아요.
그렇게 얘기했죠. 네.
또 할 가능성이 있어요.
아니 형님 그거랑 똑같아요. 서부지법 난동 폭동 있잖아요.
네.
그거 봐주고 넘어가주면 걔네 또 안 일으킵니까? 또 다음엔 남부지법 갈 거야 걔들이.
맞아요.
때려 부수러.
그러니까.
그 수준이에요. 그 수준. 그 수준. 그래서 저희가 일단 반정치 얘기를 뭐 안 할 수가 없어서 했는데 뭐 해악에 대해서는 많이 얘기를 했고 이게 앞으로 대선에 어떤 영향 미칠지를 좀 따져봐야 됩니다. 그 부분을.
네, 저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 박영식 앵커님 말씀해 주시죠.
저는 의도가 있었고 계획한 발언이었기 때문에 그 목적은 무엇일까를 생각을 해봐요.
네. 아주 의도된 발언이야. 예.
이런 정말 노이즈 마케팅으로 이 발언을 기획했다면 목적은 딱 하나입니다. 김문수로는 안 되니까 이준석에게 표를 몰아달라라는 시도이죠.
예.
근데 그 이 시도가 누구를 근데 이 시도가 누구를 겨냥한 거냐면 중도 합리 건전한 보수 유권자들을 겨냥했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laughs> 근데 이런 방식으로 해? 예, 예. 아, 안 되죠.
대한민국에는 여전히 비상계엄이 정당했다라고 생각하는 30%의 나라를 팔아먹어도 30%는 정당하다고 하는 극단주의적인 유권자가 있습니다.
그렇죠. 네.
내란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김문수를 지지하는 극단주의적인 유권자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이 어제 김문수의 토론회를 보고 너무 약하다는 평가를 할 가능성이 높잖아요.
예.
그러면 이제 이준석에게 표가 갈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자, 이번 대선에서 두 자릿수만 얻으면 우리 언론이 알아서 부양해 줄 거야. 우리 살아남을 수 있어.
아, 예.
한 자릿수가 되면 우리 죽는 거야.
음.
이 위기감이 있기 때문에 극단적인 조치를 통해서 극단주의적인 유권자를 일단 끌어모아서 결론 자체는 두 자릿수 득표율을 만들려고 하는 겁니다.
예. 맞아요. 딱 그 의도야.
결국 표 계산 때문에 그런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펨코에게 펨코야 나 여기 있다라고 손 흔드는 격이에요.
늙은 펨코야 나 찍어줘.
예, 나 찍어줘. 나 여기 있다.
내란주의자들아 나 찍어줘.
<clears throat> 나 니네 말 잘 듣지? 딱 그겁니다.
나 이재명 잘 패니까 나 찍어줘.
그렇죠. 딱 그거예요.
김문수 약하니까 나 찍어줘. 나 두 자릿수만 만들어주면 기사회생할 수 있어.
네. 예.
부탁이니까 찍어줘.
예.
근데요, 이게 결론적으로 실제 그렇게 될진 모르겠지만 정말 나쁜 전략인 이유가 그렇게 해가지고 10이나 15를 얻었다 칩시다.
예. 예.
그럼 황교안 되는 거예요.
아니 근데 펜코표 다 줍시다.
아니, 그러니까 저도 어차피 그렇게 안 돼.
펜코 다 준석이 찍어. 다 가져가. 다 가져가.
안 되는데, 그렇게 안 되는데 목적이 그거여가지고 어쨌든 결과를 두 자릿수를 얻어봅시다.
가져가. 에. 그렇죠.
그러잖아요? 그럼 나중에는 <coughs> 아마 자신에게 우호적인 프로그램에서 전 국민의 두 자릿수의 지지율을 얻었다라고 얘기할 거예요.
네. 그렇죠.
근데 그게 팩트가 아니라는 겁니다. 팩트는 극단주의적인 유권자들이 이준석에게 표를 몰아줬을 뿐이에요. 만약 이렇게 된다고 하면. 이 작전이 통하면.
그러니까 제2의 황교안이죠. 제2의 황교안.
그치. 그러니까 이제 황교안 정도로 머물 것이고 아마 전략을 바꾸는 순간 지지도도 막 떨어질 거예요.
예. 예. 황준석이네, 황준석. 예. <clears throat> 아예 이미 펨코의 포로야, 포로.
그
못 벗어나.
극단주의의 달콤함과 도파민에 젖어있기 때문에 저는 이 전략은 장기적으로 실패할 거라고 봅니다.
예. 예, 중독이야. <clears throat> 네. 아니 그래서 너무 한심하기 짝이 없는데 이번에 한번 몇 표 나오나 한번 봅시다잉. 한번 보자고요.
아, 난 끝까지 이제 완주할 거니까 국민들이 냉정하게 평가해야 돼요.
한번 보자고. 네.
이게 그리고 대통령 TV 토론이 후보를
뭐 장난이야 그게? 장난하는 데야 거기가? 아이고 진짜.
검증하는 데입니까? 아들을 검증하는 데입니까?
아이고.
그리고 어제 주제가 뭐였어요? 그 발언이 튀어나온 곳이 외교 안보 아니었나요?
그렇죠. 그 준서가 부승찬 의원님이 얘기했잖아. 선을 넘지 말라고. 선을 넘네? 자신 있냐고 하셨잖아, 부승찬 의원님이. 근데 선을 넘는 거야, 어제 너의 행동은.
그러니까 사람답지 않으니까 사과는 하지 마. 사과는 사람이 하는 거니까 사람 같지 않은 짓거리를 하면서 사과를 하는 것도 웃긴 거야.
저에게는 아직 사과한 적이 없어요.
그거 웃긴 거야.
네.
예, 그거 웃긴 거예요. 그냥 그렇게 평생 살고 정리해줄게.
네.
반정치는 청산의 대상입니다.
아니 근데 나는 이걸 이렇게 검증 차원에서 의혹을 제기할 수 있다라고 <clears throat> 얘기를 하고 당연한 일을 했다라고 정말 의연하게 구는데요.
청산해줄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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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의연하신 분이 왜 뉴스타파 그 기자의 질문에는 그 왜 노무현의 언론관을 보여주지 않는 거예요?
답 못하지. 쫄티, 쫄티. 쫄아서 도망가.
그러니까 왜 안 하는 건데?
예, 쫄티죠, 뭐.
왜 상대 안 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예.
그거는 검증이 아니에요?
네. 아, 입틀막 잘하던데? 막 그 보좌관 시켜가지고 입틀막 잘하던데?
그러니까 그게 검증이 아니냐는 얘기예요.
와, 진짜.
왜 아다르고 어다르냐고.
입틀막 잘하더라. 그러니까요. 아, 한심하기 짝이 없어가지고. 아니, 저희가 열도 받죠.
열받았다.
왜냐면 반정치의 해악을 우리가 지금 맛보고 있는 거 아닙니까? 아니, 근데 여러분, 반정치 청산할 때 반정치주의자한테 뭐 허락 맡아야 돼요? 아니, 우리가 뭐 바퀴벌레 잡을 때 바퀴벌레 허락 받고 에프킬라 뿌립니까? 그냥 뿌리는 거야. 바퀴벌레 보이면 뭐 동의 구하고 뿌려요?
음.
막 모기가 날아다니는데 모기야 너를 잡아도 되겠니? 허락 받고 잡습니까? 그냥 잡는 거예요, 모기는.
음, 음, 음,
그러니까 준석이는 딱 그 정도 수준이야.
음, 음,
그 국민의힘에서 그랬잖아요. 바퀴입니까? 바퀴벌레입니까? 딱 그 수준이란 말이야.
음,
어떻게 보면 국민의힘보다도 훨씬 수준이 떨어지지.
음,
김문수보다도. 저질로 치면은 김문수보다 훨씬 더 저질입니다.
음.
제가 볼 때는.
아, 그래서 제가 또 시방쇼에 그럼 공식 제안해도 됩니까?
김문수보다. 예. <coughs> 아, 투표 한번 해볼까 이거?
어떤 거요?
김문수랑 이준석 누가 더 저질인가? 투표 한번 해보면 좋겠는데?
해봅시다. 우리 해봅시다.
왜냐면 저질 여부를 우리 시방생님들께서 한번 판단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누가 누가 더 저질인가를 한번 올려주세요. 이게 좀 소극적 투표긴 한데 김문수 이준석 모르겠다로 한번 예, 투표 한번 저희가 해보겠습니다. 시방미터 돌려보겠습니다.
네, 김문수, 이준석, 이준석, 김문수 질문을 잘 적어주세요.
<clears throat> 예.
자, 누가 더 저질인가 투표 들어갔습니다.
예, 투표도 한번 들어갈게요.
김문수, 이준석 모르겠다로 지금 예, 솔직하게 김문수, 이준석 모르겠다로 지금 투표 들어갔습니다.
예, 솔직하게 해주세요. 솔직하게. 예. <clears throat> 네, 저는 투표했습니다.
완료했습니다.
저는 내일 사전투표도 빨리 할 겁니다.
저도 하겠습니다.
빨리 하겠습니다.
저 여러분들 투표를 해주시는 동안 제가 하나의 제안을 좀 드릴까 합니다.
빨리. 예. 아, 제안이요.
이건 이제 대망론에 나와 있는 내용과도 아주 유사한데요.
네.
저는 이 언론이 만들어낸 괴물들이 가끔씩 탄생을 해요.
그렇죠.
그러니까 언론이 껍데기, 그러니까 이제 어떤 사회적 권위를 부여하고 그 전문가로 보이는 그 사람의 영역이 넓어지면 넓어질수록 공생하는 구조를 띠고 있습니다.
예.
이 사람에게 사회적 권위를 부여하고 이 사람이 어떤 가치가 계속적으로
아하. 예. 같이 해먹어. 네.
발현되는 순간 언론도 함께 이제 그 풀을 뜯어먹고 사는 거예요.
네.
근데 이번에 범죄 프로파일러인 이수정 <coughs> 아줌마가 국민의힘에 정치한다고 들어와가지고 얼마나 많은 촌극을 보여줬습니까?
네.
오늘만 하더라도 무슨 가짜뉴스가 될 만한 거 그 뭐 어떤 게시물을 올렸다가 바로 지우고요.
예.
그리고 뭐 선거관리위원회, 중앙선거관리위원회였나? 아무튼 자기 지역에 나와 있는 무슨 짝대기 하나를 보고 중립적인지 아닌지 모르겠다라는 그런 이상한 얘기를 했던데, 그러니까 그분의 그 전문성이나 이런 대중성도 이제 다 사라져버리는 거예요.
네. 네.
정치인이 되면.
그렇죠.
그게 두각을 드러내지 않습니까? 저는 이준석도 지금 이 상황, 그러니까 어제 그 발언이 있게 만든 데에는 사실상 공범들이 있다고 봐요.
공범들 많죠.
언론입니다. 언론. 언론이 공범이고요.
진짜 심각해.
그 언론 중에는 우리가 대표적으로 아는 프로그램.
네.
그러니까 저는 방송사, 언론사까지라고 얘기 안 할게요.
네.
특정 프로그램의 진행자들이나 출연자들이나 패널들이나 이준석 띄우기를 시작하면서 장기간 이준석에게 권위를 부여했고 그 권위로 인해서 <laughs>
아, 말씀하시죠. 아, 말씀하시죠. 저는 잠깐 배경음악 BGM 깔고 있습니다. 아, 말씀하세요.
아, 일단 그 얘기하는 거 아니었는데 어쨌든 그랬는데
아, 말씀하세요. 아, 손만 풀고 있어도 웃으시네.
<laughs> 예, 어쨌든 그 권위를 부여하고 나서 너무나 장기간 이 사람에게 어떤 자의식 과잉을 만들어줬고 나르시시즘을 만들어줬고 자기 객관화가 불가능한 상태에 완전 정치뽕 환자를 만든 거예요.
예. 아, 과잉. 예. 만들어졌고. 예. 뽕. 뽕을.
그래서 이런 발언을 해놓고 나서 자기가 무슨 잘못하는지 모르잖아?
예. 전혀 없어.
이 책임은 그 사람들이 다 져야 됩니다. 그럼 이제부터 우리가 어떻게 책임을 물을 거냐?
예. 그렇죠.
그런 프로그램에 나가잖아요?
예.
지금에 와서도 이준석의 면죄부를 주고 이준석의 변명을 앞으로 또 들어주잖아요?
아.
그 젓가락 발언과 관련해서 그 프로그램에 나가는 사람들은 다 그 뜻에 동의한다고 봐야 됩니다.
와. 예. 네. 저 너무 동의하는데.
빰 빠빰 빰빰 빠빰 빰빰 빠빰 빰빰 빠밤 빰 빠바
빰 빰빰 빰빰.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서울 기온 17도, 인천 18도. 빰 빰빰
빠빰 빰빰 빠밤 빰빰 빠빰 빰빰 빠밤 빰.
시청자 여러분, 간밤에 토론 잘 보셨습니까? 대한민국의 미래를 결정하는 정치 토론.
안녕하십니까?
오늘 이준석 개혁신당 후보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십시오. 마음 열어놓고 진행합니다. 마음 열어놓고 <laughs> 이준석 후보, 이준석 후보, 아이고 이뻐라. 이준석 후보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십시오. 아니 저는 제가 아니 이걸 왜 했냐면 그 프로그램 있잖아요.
너무 좋았어.
나가는 평론가들 있죠.
나 이거 이제 책임이 있다고 봐요.
여러분, 여러분 평론가들을 평가해 주십시오. 전 그 말씀 꼭 드리고 싶습니다.
아, 저도요.
평론가들을 평가해 주십시오. 진짜입니다.
아, 저 이거 필요하다고 봐요.
아니 장성철 소장 평가해 주세요. 평가 받아야 돼. 아니 아무 말이나 뚫린 게 입이라고 배설하면은 그게 평론이야? 배설하면 평론이야 그게?
오줌이 나오는지 똥이 나오는지도 구별도 못하는데 그게 평론이야? 똥인지 쌈장인지 된장인지도 구별 못하는데 그걸 평론이라고 왜 불러야 되는데? 왜? 아니 왜 이상한 발언을 실드치고 있는데 그런 걸 왜 우리가 평론이라 불러야 돼요? 아니 그 당의 대변인 마크를 달고 나와 차라리. 아니 쫄병 노릇을 제대로 해. 쫄병. 쫄병이잖아. 말 들어보면 차라리 쫄병을 해. 이렇게 얘기해 형님.
아니 그러니까
나 소개할 때 안녕하십니까 이준석 쫄병 3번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라고 자기 소개를.
네.
근데 왜 평론가라고 랍시고 달고 나와가지고 뭔 칼 토론? 뭔 칼을 해? 뭐 두 칼이야 세 칼이야? 뭔 칼 토론? 나 진짜 들을 때마다 혈압이 올라.
그냥 근데 이제 엄밀하게 얘기하면 그 어제의 그 발언이 있고 나서 아직 김현정의 뉴스쇼는 안 나갔어요.
들을 때마다 어? 네. <clears throat> 네. 아니 그러니까 안 나갔는데 또 나갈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제 만약에 나가잖아요.
다음 주에 또 부를 거 아니야.
나가서 또 그거와 관련된 자 근데
똥인지 된장인지 구별이 안 돼. 구별이 안 돼.
그 방송에 옮길 수는 없지만 이준석 후보가
<clears throat> 예. 장 소장님 어떻게 보시죠?
했던 그
<laughs> 네.
발언 굉장히 많은 국민분들께서 좀 불편하다, 좀 듣기 거북스럽다,
예. 예. 여기까지. 여기까지.
그런 평가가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거를 하잖아요?
그렇죠. 네.
하면 이준석 후보가 또 변명을 합니다.
예.
변명을 하고 면죄부를 주는 언론들이 많아질 거예요. 저는 이제 앞으로는, 그러니까 이 발언이 어제 있었잖아.
아하. 예. 그렇죠.
우리가 행위만 보자 그랬잖아.
그렇죠.
결과만 보자 그랬잖아.
네.
이 이후에 일단 김태현의 정치쇼에 나와서 또 오늘 변명을 했어요.
아, 해롭다. 예. 또 나불나불 했습니까?
전화 연결했잖아요.
아, 나불나불.
저는 김태현의 정치쇼의 PD님께서 상식선 안으로 들어오시라.
예.
그냥 이건 단순하게 어떠한 정치인을 불러서 입장을 듣는 수준의 문제가 아니에요.
예.
혐오적 발언이 이미 중앙선관위 토론에 나왔고 성추행적 발언이, 성폭행적 발언이 나왔잖아요.
진짜 해로워. 예. 예.
그럼 그거에 대해서 면죄부를 주는 성격의 인터뷰, 변명을 하게 만드는 인터뷰를 한 건 서로 공생하자는 얘기 아닙니까?
네. 근데 그걸 어디서 많이 봤어요.
아, 그러니까.
명태균 이슈 때 이준석한테 마이크 대준 MBC 100분 토론. 아니 정준희 교수님 그만두셨잖아요. 그거랑 뭐가 달라? 똑같은 거예요 지금도.
그래서 오늘 오창익 인권연대 사무국장께서 이런 제안을 하셨습니다.
똑같아. <clears throat> 똑같아. 어떤 제안이죠?
이런 방송에 평론가들이나 출연자들이나 소위 이런 출연자들이 안 나가야 된다.
네. 그러니까 불매운동을 좀 해야 돼. 불매운동을. 내가 볼 때는.
안 나가야 된다.
진짜야.
자신부터 안 나가겠다.
예. 아 저는 어차피 불러도 나갈 생각이 없지만 부르지도 않아. <laughs> 불러도 안 나가. 부르지도 않지. 왜냐면 아니 예, 방송국에 나가지 제가 방송 같지도 않은 거를 뭐 들어갑니까?
그러니까 향후, 그러니까 이제 그러니까 방송사나 언론사보다 그 프로그램 PD가 각성하지 않으면 그 프로그램은 나가지 않아야 된다는 게 첫 번째고, 두 번째로는 이제 여러분들이 아니 어떻게 이럴 수가 있느냐, 이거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댓글 달고 채널 추천 관심 없음 해주시고 구독 해지 해주시고,
방송 같지도 않은데. 예? 예. 우린 프로를 얘기한 거야, 프로를. 네. 아, 예. 맞아요. 그리고 평론가들도 평가받아야 돼.
그쵸. 거기 나오는 출연자분들도 이런 데 나가지 마세요라고 설득을 해주셔야 됩니다.
평가받아야 돼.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거기 그냥 뭐 나가는 거 좋고 얼굴 알리고 싶고 많거든요.
아. 예. 그리고 중요한 게 하나 더 있어.
뭐요?
그렇게 되기 위해서 평론가들도 평가하고요. 우리 같은 시방쇼 일일영식 좋은 프로들, 아니 뭐 대한뉴스, 전 그런 프로는 더 가서 좋아요 더 눌러주셔야 된다고 봅니다. 구독 더 독려해 주시고, 아니 그러니까 그런 언론들을, 대한 언론들을 키워주셔야 돼.
예.
뉴스타파도 가서 좋아요 더 눌러주시고.
음.
아니 저는 그 길밖에 없다고 봐요. 우리 국민들이 내란도 지금 정리해왔기 때문에 물론 우리가 힘들지만 어떡하겠습니까? 이 지금 언론 기득권이 이렇게 판치고 있고 하기 때문에 정말 유튜브를 통해서 우리가 더 잘하는 언론 더 칭찬해주고 못하는 언론 더 구박하고 그리고 평론가들 평가받고 전 그렇게 해야 된다고 봅니다.
음. 예. 예. 네.
안 그러면 안 바뀌어요.
여러분, 계엄과 내란에는 중립이 없듯이 어제 있었던 그런 진짜 대국민적인 고막이 썩는 일방적인 그 불쾌한 그 발언에 대해서 여기에 중립이 있습니까?
그렇죠. 망언, 성희롱 망언. 그렇죠. 불쾌해. 예, 예. 없어요.
중립이 있어요?
없어요.
진행자가 <clears throat> 진짜 정말 말로 타작을 할지언정 그분의 인터뷰를 통해서 뭘 얻으려고 그 프로그램이 인터뷰를 한다고 생각하십니까?
진짜. 아유, 진짜.
저는 그거 아니라고 보는 거예요.
맞아요.
그래서 내란의 중립이 없듯이 이런 데에서 마치 가치 판단을 하지 않은 것처럼 불러다 놓고 면죄부를 주거나 해명할 기회를 주는 프로그램은, 그리고 그 프로그램에 출연하는 사람들은 여러분들이 평가해 주셔야 된다.
예. 네.
그 말씀 드리고 싶었고요.
네.